안녕하세요. 마음이 우울하신 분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브람을 부르시다. 창세기 제십이 장. 여호와께서 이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나라와 네 친척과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은 내가 저주하겠다. 땅 위의 모든 백성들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브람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란을 떠났습니다. 롯도 이브람과 함께 떠났습니다. 이 그때 이브람의 나이는 일흔다섯 살이었습니다. 이브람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그들의 모, 그들이 모은 모든 재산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은 또 하란에서 얻은 종들도 모두 데리고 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하란은 떠난 그들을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브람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모레의 큰 나무 있는 곳까지 갔습니다. 그때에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브람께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들에게 줄 것이다. 이브람은 그곳에서 자기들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브람은 세상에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갔습니다. 이브람은 그곳에 장막을 세웠습니다. 서쪽에 베델이었고 동쪽은 아이였습니다. 이브람은 그곳에서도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브람은 계속해서 가나안 남쪽 네게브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브람이 이집트로 가다. 그때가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었습니다. 가뭄이 너무 심해서 이브람은 이집트로 내려가 살았습니다. 이집트에 이르기 바로 전에 이브람이 아내 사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매우 아름다운 여자요. 이집트 사람들이 당신을 보면 이 여자는 저 사람의 아내다 라고 말하며 나를 죽이고 당신을 살려줄 것이오. 그러니 당신은 그들에게 내 누이라고 말하시오. 그러면 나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고 당신 덕분에 나도 살 수 있게 될 것이오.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보기에 사래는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파라오의 신하들도 사래를 보고 파라오에게 사래를 자랑했습니다. 사래는 왕의 궁전으로 불려갔습니다. 사래 때문에 파라오는 아브라함에게 잘해 주었습니다. 왕은 아브라함에게 양떼와 솥대와 암나귀와 순나귀를 주었습니다. 이브라함은 왕에서 남자 종과 여자 종과 낙타까지 얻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파라오와 파라오의 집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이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 때문이었습니다. 그러자 파라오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하였느냐? 어찌하여 사래가 내 아내라는 말을 하지 않았느냐? 왜 저 여자를 내 마누라고 말해서 내가 저 여자를 내 아내로 데려오게 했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데리고 가거라. 그리고 나서 파라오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이브라함이 그 아내를 그에게 속한 사람과 재산을 가지고 이집트에서 편하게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